충남 지역 기초단체장 선거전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여야 각 정당은 시장 군수 선거에 나설 후보 대부분을 확정했습니다. 본선 대진표가 마무리되면서 선거 분위기도 점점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신고된 내용을 바탕으로 출마자들을 소개해드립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먼저 현직 시장의 불출마로 새 시장을 뽑게 된 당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기재 후보입니다. 삼 대 당진시의회 전반기 의장을 지냈고 현재 민주당 일자리 확대정책 특별위원회 상임위원장입니다. 국민의힘 오성환 후보입니다. 당진시 경제산업국장을 역임했고 국민의힘 충남도당 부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한광희 예비후보는 공천 결과에 반발해 탈당 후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한 후보는 노무현재단 대전충남세종 운영위원을 지냈습니다. 서산은 전현직 시장이 사 년 만에 재대결을 펼칩니다. 더불어민주당 맹정호 후보입니다. 현 서산시장으로 구십 대 재선 충남도 의원을 역임했습니다. 국민의힘 이완섭 후보입니다. 행정안전부 고위공무원 출신으로 팔, 구 대 연속으로 서산시장을 지냈습니다. 태안도 전현직 군수 간의 맞대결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가세로 후보입니다. 현 태안군수이자 경찰대학 우대 교수입니다. 국민의힘 김세호 후보입니다. 십일 대 태안군수를 역임했고 현 김세호 갈등상담소 소장입니다. 예산은 현직 군수가 불출마하면서 새 인물이 군수직에 오르게 됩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학민 후보입니다. 순천향대학교 행정학과 교수로 더불어민주당 홍성예산 지역위원장을 역임했습니다. 국민의힘 최재구 후보입니다. 국민의힘 대선 후보 예산홍성 선대위 상황실장을 지냈고 현 홍문표 국회의원 보좌관입니다. 홍성은 현직 군수의 삼선 연임 제한으로 새 군수의 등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백은, 정만철, 조승만 예비후보가 경선을 치러 최종 후보를 선출합니다. 국민의힘에선 이용록 예비후보가 본선행을 확정했습니다. 청양에선 더불어민주당 김동곤 예비후보가 재선 도전에 나서는 가운데 국민의힘은 신정용, 유병훈, 유흥수, 황선만, 심우성 예비후보가 당내 경선을 벌여 삼 일 최종 후보를 확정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